해석에 날개를 달아주는 구문독해 24번째 시간, which be 생략입니다. 우리는 문장에 모든 것이 다 있어도 사실 해석하는데 어려움을 느끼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있는 것조차도 생략이 된다 라고 하면 사실 우리는 더 힘들어지죠. 그래서 이번 시간은요, which be가 생략이 된 그 문장을 우리가 빠르게 "어, 얘 생략됐네? 라는 걸 우리가 구별하고요. 그리고 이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요, 일단 which be가 생략된 이론 설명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이 어떻게 해서 which be가 생략이 됐는지, 아무 때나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건 아닌지, 아무 때나가 아니라면 조건 무엇인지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렇다면 두 번째는요, 문장에서 which be가 생략이 됐을 때 우리가 빠르게 판단할 수 있는, 구별할 수 있는 팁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 which be가 생략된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네 번째는요, 이 앞서 배웠던 이 세 가지를 그대로 문장에 적용하고 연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Which be나 who be가 생략되는 그 이론 설명을 먼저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형용사절인데 who 또는 which로 시작을 하는 경우예요. 그리고 who 뒤에 be동사가 나오고 which 뒤에 be동사가 나오는 경우죠. 그래서 일단 형용사절에서 who be나 which be로 시작을 하는 경우고요. 그리고 앞 뒤로 who나 which 앞 또는 그리고 절 끝에 컴마가 나온다 라고 하면 이 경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컴마가 사용이 안 될 때도 있지만요. 컴마가 있다면 큰 힌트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일단 이 절은 형용사절이기 때문에 시작과 끝을 표시한다고 하면 who나 which 앞에서 그리고 컴마 앞 또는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끊어주시면 돼요. 그렇다면 이렇게 시작과 끝을 표시하고 이 절 안의 구조를 우리가 좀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중요해요. 이 절, 지금 가로를 표시를 해놨는데요. 이 절 안의 주어는요, who나 which예요. 그 말은 즉, who be나 which be가 생략이 되려면 who 또는 which가 절 안에서 반드시 무슨 역할? 주어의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 때나 who be나 which be가 생략되는 게 아니라 절 안에서 who be가 또는 which가, who나 which가 절 안에서 주어의 역할을 할 때 생략이 가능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절 안의 동사가 반드시 be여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be가 절 안에 동사가 돼야 된다는 얘기겠죠. 이럴 경우에만 이 who나 which be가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왜 생략을 하느냐? 언어에는 간결성이 있어요. 모든 언어에는 간결성이 있는데 일단 형용사절의 who나 which라고 하면 얘가 가리키는 명사가 바로 컴마 앞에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이미 반복적으로 나오니까 얘네들이 사용할 필요가 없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게다가 동사가 be동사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없다 하더라도 해석하는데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얘네 둘을 다 지워버리는 거죠. 그럼 그 뒤에 무엇이 남나 이건데요. 그 뒤에 무엇이 남을지가 사실 여러분이 이 who be나 which be를 구별하는데 중요한 힌트가 됩니다. 바로 be동사한테 여기서 힌트가 있는데요. be동사는 1형식 동사도 가능하고요. 2형식 동사도 가능해요. 그렇다면 1형식 동사로 사용이 된다. 그러면 그 뒤에 전치사구가 나올 거고요. 2형식 동사로 사용된다. 그럼 보어가 나올 텐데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명사 그리고 형용사가 되겠죠. 그렇다면 who be와 which be가 생략되고 남은 형태는요. 크게 세 가지. 첫 번째 전치사, 두 번째 명사, 세 번째 형용사가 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건 전치사구나 형용사는 얘 자체로도 수식어가 되기 때문에 굳이 얘가 which be나 who be가 생략됐다라는 걸 인지하지 못하더라도 얘 자체가 수식어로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한다라는 걸 우리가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명사 혼자 덩그러니 남았다. 근데 이 명사가 절대로 다른 애들을 수식해 줄 수가 없단 말이에요. 명사는 올 수 있는 자리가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전치사 뒤 명사 자리인데 이렇게 덩그러니 명사만 딱 남았다고 하면 이 명사가 도대체 하늘에서 떨어진 건지 우리 알 수가 없거든. 그럴 때 이렇게 앞뒤에 컴마, 이렇게 명사, 보어 자리에 명사만 덩그러니 남아있을 경우는요. 반드시 앞뒤에 이렇게 컴마를 써줘요. 이럴 땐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컴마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명사가 덩그러니 남고 앞뒤에 컴마가 있을 경우 이렇게 얘는 원래 which be나 who be가 생략된 형용사절이었고 이 컴마 앞에 있던 이 명사를 보어의 역할로서 이 명사가 얘를 수식한다라는 걸 인지하셔야 돼요. 그래서 스텝 2 구별하기인데요. 가장 중요한 힌트는 일단 명사가 앞뒤로 컴마가 있는 경우, 이 경우에 바로 반드시 뭐가 생략됐다? Who be 그리고 which be가 생략이 됐고 얘는 절 안의 보어로서 컴마 앞에 있는 명사를 하나의 덩어리로서 수식하고 있는 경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셨죠? 그리고 그 외 나머지 전치사구라던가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온 경우는요. 사실 굳이 얘가 which be나 who be가 생략이 된 경우가 아니더라 할지라도 여러분이 구별할 수는 있기 때문에 굳이 구별하지 않으려고 하셔도 돼요. 근데 굳이 구별하고 싶다라고 하면 얘네들이 하나의 덩어리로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시고요. 그렇다면 여기에 which be나 who be가 생략이 됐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전치사구나 형용사가 남아있는 경우는요. 이 앞뒤에 컴마가 사용될 수도 또는 사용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보통은 사용되지 않으니까 여러분이 찾기가 좀 더 힘드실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데요. 해석은 일단 who be나 which be가 생략된 절 안부터 먼저 해석을 할 거고요. 그리고 얘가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하는지 전체 문장을 보고 판단을 할 건데요. 여기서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게 who be나 which be가 생략이 되고 난 남은 형태들, 이 명사가 절 안에서 그냥 명사로 쓰인 게 아니라 무슨 자리에 온 거다? 보어 자리에 나온 거다. 그럼 보어답게 해석해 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형용사가 사용됐다. 그럼 이 형용사도 보어 자리에 사용된 거기 때문에 보어답게 해석해 주셔야 되고, 전치사구가 사용됐다. 그러면 얘는 일형식 동사의 수식어로서 사용된 거기 때문에 앞에 있는 이 명사를 설명하기 위한 전치사가 사용이 됐다라는 걸 여러분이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안에 절 안에서도 여러분이 구조를 파악하기 위해 which, be, 그리고 who be를 따로 쓰시고 절의 시작과 끝을 표시하시고 이 절 안에 사용된 이 명사라던가 형용사의 보어 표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문장에서 얘가 수식하는 명사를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문장에서의 역할 확인을 하실 때는요. 당연히 이제 who나 which가 생략이 됐기 때문에 사람인지 사물인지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 뒤에 명사나 보어 자리에 남은 명사라던가 보어 자리에 남아있던 형용사 얘네들이 수식하는 걸 보고 수식할 수 있는 의미상 가능한 명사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을 그대로 적용해서 문장에 연습하는 시간을 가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여러분이 찾아내셔야 될 것 같아요. 도대체 여기에 which나 who be가 생략이 될 만한 그런 애들이 무엇이 있는지 우리 구별하기에서 배웠던 걸 찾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 앞뒤에 컴마가 나와 있고 뒤에 one of 이렇게 명사가 사용된 거 보이시죠? 아하, 여기에 그러면 누가 생략이 됐다? Who be나 which be가 생략이 됐다. Who be인지 which be인지는 여기 one of 다음에 사람이 나오니까 아하, 보어 자리에 사람이 나왔으니까 여기선 who be가 생략이 됐겠구나 라는 걸 표시해 주시고요.
일단 절을 먼저 해석을 해야 되는 게 좋아요. <clears throat> 절을 안을 정확하게 해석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절 안의 구조, who가 주어였고 be가 동사였고 여기 one of the scholar까지는 보어였다라는 거. 그래서 영국에서 유명한 고전 학자 중에 한 명인 이렇게 해석해 주셔야 되겠네요. 한 명인 얘가 수식하는 명사, 문장에서 하는 역할 찾아주시고 주어 그리고 동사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표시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큰 틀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요. 주어, 수식어, 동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래서 리처드 포슨은요, 바로 영국에서 유명한 고전학자인 사람 중에 한 명이래요. 이 사람은 태어났어. 언제 태어났어요? 1900, 아, 1759년에 태어났고 또 언제 태어났어요? 크리스마스에 태어났다는 얘기겠네요. 오케이. 그렇다면 여러분이 똑같이 이렇게 who be나 which be가 어디에서 생략되는지 그 힌트에 따라 찾아주시고요. 그리고 그 역할에 따라 절 안의 역할, 문장의 역할에 따라 해석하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your turn, 여러분의 차례입니다.